우리 회사 사는 고양이. 안녕. 이름은 심바예요. 심바같이 생겼으니까. 동글이도 있는데 동글이 어디 갔지? 저희 회사에 이렇게 파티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얼굴이 안 보여. 안녕하세요. 김조입니다. 너무 불편해. 이러고 있어야 돼. 저희 회사가 저번 주부터 재택을, 코로나 때문에 재택을 하고 있어서 오늘은 <clears throat> 저희 팀이 4명 있는데 저 혼자만 출근하는 날이에요. 저희 층에 저랑 회계팀 한 분 이렇게 2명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유가 있으니까 일단은 찍어도 이상하지 않으니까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코로나인데도 저희 회사 너무너무 바빠요. 너무너무 바빠.
뭔가 그 Q&A의 일부라도 하려고 했는데 그럴 정신도 없고 그냥 회사나 좀. 여기는 저희 회사의 자랑거리는 풀이 자라요. 고양이도 있고. 결국 저는 사무실에 혼자 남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왜냐면 지금이 5시 반이거든요. 이거 아몬드 브리즈라고 아몬드 우유인데 그거 되게 좋아요. 칼로리도 45kcal밖에 안 되고 맛있고 사실 우유보다 고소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쿠팡에서 한 30개 들이서 먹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아침 대용으로 좋아요. 그리고 점심에 산 커피. 일을 해야지. 6시에는 퇴근을 해야 돼요. 6시에 퇴근을 하려면 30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아니야. 다음 달이 부산국제영화제 겸 아시안 이번부터 콘텐츠 마켓이라 이제 슬슬 또 바빠져요. 사실 지금 안 바쁠 데가 없어요, 지금. 왜냐면 원래대로면 3월에 했어야 할 홍콩 마켓 홍콩 필마트가 8월로 미뤄져가지고 깐도 미뤄졌어서 깐을 6월쯤 하고 그리고 8월에 홍콩하고 그리고 이번 달에 토론토하고 다음 달에 부산하고 그 다음 달에는 AFM American Film Market 하고 원래도 바쁘긴 한데 일정 미뤄지고 그래가지고 사이 준비 기간이 적어지고 그래서 좀 정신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mailing 같은 것도 예를 들면 국내 마케팅사에서는 국내 보도자료를 mailing 하시듯이 저희는 해외 바이어들한테 mailing을 하거든요. 그런 mailing을 글도 저희가 쓰고 발송하는 것도 그냥 저희가 하고 그렇습니다.
갑니다. 안녕. 안녕 회사야. 퇴근을 합니다.